네, 안녕하세요. 닥덕후 구독자 여러분들, 찌니가 간다. 오늘 사당 모펀 콜라보 카페 남팬만화에 와 있습니다. 하나하나 또 메뉴를 보시면서 제가 얘기를 좀 추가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추가로 제 앞에는 무려 남팬만화의 창조주이신, 네, 제이제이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이신 <laughs> 네, 장진 작가님 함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같이 한번 시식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판매량 아마 일 위지 않을까. 작가님 한번 읊어주시죠.
매일매일을 실현하고 또 사랑하고 있다.
어, 매실도사.
매실도사. 네.
이게 좀 약간 밈처럼 또 화제가 됐었던 대사거든요. 매일매일 실현하고. 많은 분들이 심금을 울리는 정말 그 명대사가 아닐 수 없는데, 자, 그럼 이 매실도사의 맛은 과연 어떨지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확 드네. 진짜 매실 먹으니까. 그리고 약간 그 그린티가 과함을 좀 잡아주는 중화제 역할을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콜라보 카페 오면 디저트나 이런 것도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디저트를 먹는데 또 단 음료까지 먹으면 너무 과하니까 그럴 때 딱 먹기에 좋은 음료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음. 어, 네. 맞아요. 커피를 못 드시면 이 음료를 좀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너무 시원하고 갈증 해소가 확 되는, 네, 그런 음료였고요. 자, 다음 만나볼 음료는 저는 사실 비주얼은 일 등이에요. 색깔을 보시면 이 미라클 붐붐 공식 색깔이 이 블루랑 옐로우잖아요.
네, 네.
야광봉도 블루랑 옐로우 이렇게 들고 있는데, 그래서 딱 그 컬러를 확 맞추셨어요. 근데 그 노랑을, 옐로우를 패션 후르츠 과일 그걸로 잡았다고 해요, 색깔을.
네.
그래서 밑에는 패션 후르츠가 들어있고, 보시면 이렇게 층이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층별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섞기 전에. <laughs> 자, 일 층입니다. 일 층은 그냥 탄산수입니다.
음.
네. <laughs> 자, 이 층 갑니다. 오, 무슨 맛이지? 어우, 어우, 진해. 네, 패션 후르츠의 엄청 진한 그 시럽과, 네, 패션 후르츠의 그 맛이 엄청 강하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섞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섞어 먹는 거잖아요, 원래. 섞으면 무슨 색이 될까요?
와, 색 너무 예쁘다.
오, 아쿠아마린색? 바다색? 오히려 섞으니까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어, 네.
오. 섞어 먹는 음료는 섞어 드셔야 됩니다. 제가 맨날 뻘짓을 하는데, 네. <laughs> 섞어 먹게 나온 음료는 섞어 드셔야 됩니다.
향이 딱 패션 후르츠 향이 확 나면서, 음, 좀 적당히 달달하고 너무 달지 않고.
음. 네. 네, 이것도 많이 달진 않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이것도 순위를 매기면 진짜 매실차 다음으로 좀 단 것 같은?
음. 음. 저희가 그쵸, 두 개밖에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laughs> 일 위, 이 위밖에 가릴 수 없지만, 네, 네, 매실차보다는 조금 더 달다 정도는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laughs> 그렇네. 어, 그렇네. 네.
그리고 저는 어쨌든 패션 후르츠가 이 씨앗 때문에 드시다 보면 씹는 식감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재미도 같이 잡은 것 같고, 시중에 패션 후르츠 음료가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고, 일단 비주얼이 제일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이왕 콜라보 카페 왔으면 또 비주얼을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네.
네, 그런 점에서는 미라클 붐붐 이 음료도 굉장히 어, 드셔보실 만한 그런 메뉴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용철이를 또 모티브로 한 와인, 와인에이드라고 해요.
네네.
용철이랑 성희가 이 작중에서 술, 뭐 와인 이런 것들을 많이 마시거든요, 실제로.
네네.
그래서 저는 이런 디테일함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 않았던 것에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이 와인 에이드 같은 경우는 상, 샹그리아, 네, 를 이제 베이스로 해가지고 음료를 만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계피 스틱도 꽂혀 있고, 네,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네, 알코올은 없는, 네, <laughs> 논 알코올, 네, 그런 느낌의 음료였습니다. 자, 이건 뭐죠? 이거 해피투게더, 네, 음료인데 자몽허니 블랙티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우리 별다방에서 인기 메뉴 일 위거든요. 자허블이.
대표님도 좋아하시는.
어, 그런 것까지 아세요?
<laughs> 네. 대표님 픽이라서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저도 자주 먹거든요.
네. 네, 자허블이 맛있는 음료인데 과연 별다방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우리 모펀이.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실제 자몽이, 여러분 스벅 그 자허블 드셔보세요. 이렇게 자몽 많이 안 들어있어요. 보시면 자몽 들어가 있는 양이 상당해요. 과육이. 맛은 어떤지? 음, 느낌이 확실히 달라요. 모펀의 자허블은 자몽에 초점을 많이 뒀어요. 그래서 자몽 맛이 엄청 강해요. 자몽을 많이 넣은 만큼, 네, 자몽의 향이 확 느껴지고 그 자몽의 쌉싸름함이 많이 느껴지네요.
개인적으로는 자몽을 좋아하는데 그 자몽의 단맛이 확 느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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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달았어요.
어우, 자몽 쓰다. <laughs> 음.
달다고 하실 줄.
아니, 자몽은 쓰고요.
네.
자몽 하나 먹고
아,
음료를 딱 마시면 이 조합이 딱 되는 거죠. 네.
또 자몽은 이 씁쓸함이 매력이거든요.
맞습니다.
음.
주황색 계열이랑 노란색 계열이 좀 그 해피투게더 네, 이미지 컬러인데 자몽에이드 같은 느낌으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블랙 자몽 honey black tea라고 하셔가지고 어, 너무 좋아라고 네, 생각했죠.
네. 해피투게더의 이미지 컬러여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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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이시죠? 근데 저는 이 음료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여워요. 보시면 여기 별 모양이 이렇게 다 상징이 돼 있고 색깔도 훨씬 더 뭔가 유니버스틱한, 네, <laughs> 우주, 우주한 이 컨셉을 또 우주로 잡으셨다고 들었어요.
음.
별부터 하나 먹어볼까요? 별은 무슨 맛일지? 음! 별 사탕인데요? 어, 별 사탕이에요.
아,
섞어보겠습니다. 우주가 그냥 이렇게 빅뱅 대폭발. 오, 이렇게 섞으면 여기 별 같은 것도 움직여서 오, 확실히 예쁘네요.
오,
그리고 이 블루베리 과육 씨가 약간 그 우주에, 네, 우주에 약간 그런 느낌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어, 네.
뭐냐, 토성의 꼬리, 그 띠! 띠에 있는 그 별, 약간 그런 느낌, 네, 나는 것 같아요.
우주먼지.
<laughs> 음.
사담인데 저 블루베리 스무디를 발음할 때 엄청 신경 쓰여요.
왜요?
제가 부산 사람이라 블루베리 스무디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맞아요?
네. 그 서울 사람들은 블루베리 스무디를 일자 그냥 일렬로 쭉 네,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 아, 큰일 났다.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말렸다. 말렸다. 근데 약간 그 가면은 부산은 이제 가면은 카페 가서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시고요.
음.
이렇게 블루베리, 네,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시고요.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어, 약간 니가 가라 하와이 이런 <laughs> 이런 거 있어요.
니가 가라 하와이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어떻게 그게 억양이. 네.
블루베리 스무디.
약간 저도 모르게 이제 서울에 가서 카페에 가면은 저도 모르게 긴장을 하는 거죠.
<laughs> 음. 네. 네. 자, 다음 만나보실 메뉴는 기본 커피입니다. <laughs> 어, 영수가 아마 작품에서 정말 많이 마셨을 법한, 네, 아이스 커피 아메리카노고요. 뭐 기본 음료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또 주문하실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하다. 지금 이거 메뉴 제가 다 먹고 뭔가 입가심으로 <laughs> 커피 한번 딱 마셔주니까 다시 리셋되는 느낌, 힘도 나고, 네, 그런 느낌입니다. 네, 커피, 아이스 커피까지 먹어봤고요. 트리플 아이스크림, 트리플 아이스크림이고요. 우리 그 삼총사, 네, 를 이미지화해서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세 스쿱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각자를 상징하는 컬러를 이렇게 토핑으로 뿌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민성이가 그래서 밤색이죠.
네.
민성이 밤색, 희망이가 노란색, 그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디자인을 하셨다고 해요.
아, 저는 다녀오신 지인분들은 이 쿠키하고 바나나가 상징이냐고 그렇게 하셨는데.
아! 오, 그것도 일리가 있는데요?
그것도 같이. 아, 우와.
네네. 이것도 어쨌든 노란색 뭐 희망이 약간 느낌이고 쿠키도, 그쵸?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쿠키가 저는 <laughs> 이거는 진짜 먹기 너무 아까울 정도로 쿠키가 너무 귀엽게 뽑혔어요. 이거는 좀 그냥 얼려놓고 그냥 구경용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닐까 싶을 정도로 쿠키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요. 저는 역대 모펀 쿠키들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귀를, 귀걸이 뚫은 자국을 네, 표현한 게 정말 디테일한 것 같아요.
저는 네, 여기 보세요. 용철이. 네. 자, 그럼 제가 용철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용철이 입을 입을 그냥 먹어버렸습니다. 맛은 어떠냐고요? Good! 네, 굿맨 맛 good입니다.